저희 스냅 사진 찍으러 왔어요. 그게 원래 여행 갈 때 인생샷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?
인생샷 찍으려고 여행 가는 거 아닌가?
그치, 그치. 원래 먹는 거 사진.
그 두 개.
그 두 개가 제일 중요하니까.
힐링은 사진으로 보는 거지.
아, <laughs> 힐링은 없어. 무조건 인생샷. 그래서 오늘의 사진을 한번 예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스냅 사진을 찍기 위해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제주 절물휴양림이라는 곳이었는데요. 걷기 좋은 산책로가 있는 울창한 삼나무 숲이었어요.
여기는 이제 절물 자연 휴양림이라고 하고요. 한 500고지가 좀 넘을 거예요. 고도로 따지면. 그럼 보통 웬만한 낮은 산보다 높은 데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기온도 바닷가보다 조금 더 시원하고 기온이 좀 내려가요. 예. 한 70년 정도 된 나무들이 대부분이에요. 제주도엔 70년생 나무들이 많은데 70년 전으로 돌아가면 그때 당시에 제주도는 한국전쟁, 제주 4.3 사건 겪은 이후라서 그 전쟁을 치르면서 산에 불을 많이 질렀거든요. 그래서 그 이후에 대대적으로 녹화 사업을 벌이면서 조성을 했죠. 그래서 나무들 나이가 70년생이 많아요. 제주는 이 삼나무를 많이 심어요. 유난히 높게 자라기도 하고 성장 속도도 좀 빠른 편이어서 방풍이나 경계목으로 쓰시는데, 제주는 바람이 많아서 과일 농사 질 때 낙하 피해가 있어요. 그래서 귤농장이나 이런데 주변에 이제 삼나무를 둘러서 친 다음에 바람의 피해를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하고, 경계목은 말 그대로 뭔가의 경계를 나누는 건데, 제주는 말을 많이 키우잖아요. 말 목장에 경계를 나눌 때 경계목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 그랬어요.
매번 스냅 촬영 때마다 작가님이 제주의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더 알찬 시간이 되었어요.
휴양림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너무 힐링되는 공간이었어요. 숲속에서의 상쾌한 기분을 간직한 채 다음으로 간 곳은 북촌의 한 해안가였는데요. 창꼼이라는 구멍난 바위를 찾아갔는데요. 멋진 풍경과 귀여운 강아지들이 저희를 반겨줬어요.
저희는 지금 두 번째 촬영장을 왔고요. 북촌 카페 가기 전에 있는 해안가를 왔는데 너무 예뻐서 사람들이 되게 사진 찍으러 많이 왔어요. 돌, 바다 이렇게 사진 찍으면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서둘러 옮겨간 세 번째 촬영지는 저희 숙소였는데요. 북촌 리멤버라는 제주 감성이 가득하고 아기자기한 곳이었습니다. 북촌 리멤버에서 사진을 찍는 동안 어느덧 노을이 지고 있었는데요. 아름다운 노을을 포기할 수 없어 근처의 함덕 해수욕장으로 이동했습니다. 워낙 예쁘기로 유명한 해변이어서 사람들이 많았지만 한적한 곳을 잘 골라서 노을이 담긴 사진을 촬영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붉게 물드는 함덕해수욕장을 보며 스냅 촬영을 마쳤는데요. 여행도 즐기고 추억도 남기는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.